긴장할 때입니다. 자칫 맘 놓고 먹게 되는 요즘. 단게 엄청 땡기는 이때 초간단 다이어트 디저트 준비했어요. 노밀가루 크럼블. 엄청 빨리 후다닥 만들어서 커피랑 먹어볼까요? 이게 너무 쉬워서 민망한데 키토제닉 디저트라서 필요하신 분 계실 듯 하여 풀 버전 올려볼게요. 워낙에 간단해서 엄청 금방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후다닥 만드는 노밀가루 크럼블, 키토제닉 크럼블. 먼저 큰 불 준비하시고 여기에 밀가루 대신 아몬드 가루 백 그램, 그리고 다이어트에 좋은 오트밀, 압착 오트밀로 입자가 이렇게 큰 거 썼어요. 누른 귀리예요. 압착 오트밀 쓰시고 알룰로스 분말 육십 그램, 설탕 대체제 썼어요. 소금 살짝 넣으면 더 맛있고요. 그리고 생략을 해도 되는데 마스카포도 십 그램 넣으면 풍미가 좀 좋아져요. 그리고 이제 휘리릭 가루류를 섞어요. 그냥 이제 여기에다가 아주 차갑고 단단한 버터, 무염 버터 넣고 손으로 잘게 쪼개요. 녹지 않게 잘게 쪼개요. 크럼블을 비비면서 만들고요. 자, 이제 밀가루 없는 크럼블은 반죽이 됐고 이제 오븐용 그릇 준비해 주시고요. 종이 호일 깔고 깔아요. 오븐용 그릇 아무거나 쓰시면 되는데 뚜껑 있는 거 쓰시는 게 좋아요. 보관하기가 좋거든요. 그리고 냉동 믹스베리 사용했어요. 이게 여러 가지가 믹스되어 있는 거라서 유용하더라고요. 저는 냉동된 상태의 베리, 물기가 없는 상태로 사용했고요. 자, 위에다가 뿌려요. 물기 없는 상태에서 꼭 사용해 주시고요. 냉동 상태로 저는 썼어요. 그리고 반죽 한 줌 남겨놓은 다음에 마저 위에다가 골고루 뿌려주세요. 초간단 디저트라서 그냥 이게 다예요. 너무 간단하죠? 지난번에 쇼츠로 올렸는데 풀 영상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풀 영상으로 준비했어요. 자, 예열된 오븐에서 굽는데 시간은 타지 않을 정도로 조절해 주시면 돼요.
다 구운 디저트. 저탄고지 키토제닉. 다이어트 할 때, 단 거 먹고 싶을 때 먹기 좋은 디저트예요. 자, 이렇게 먹고 남은 거는 뚜껑 닫아가지고 냉장고에다가 보관해서 드세요. 냉장고에 넣으면 더 꾸덕해져요. 여러분, 맛있는 거 드시면서 조금 더 다이어트에 힘내봐요. 이것도 조금씩 먹자고요. 입 막을 정도로만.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